안녕하세요. ProwRitingAid입니다. 자, 이 도구가 뭘까요? 글쓰기를 도와주는 에이아이 도구예요. 보통 이런 에이아이는 SEO 글쓰기에 쓰이죠. 근데 이건 좀 달라요. 스토리텔링에 특화됐어요. 소설 쓰기에 도움되는 분석 기능이 있더라고요. 전 소설가는 아닌데 이런 도구는 처음 봤어요. 신기하네요. 찾기 힘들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이 도구가 글 못 쓰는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작가를 위한 거라는 걸 알 수 있죠. 작가들을 위한 작가용 도구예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 이야기는 이천십이 년 런던의 한 문제로 시작됐어요. 창립자가 소설을 쓰고 싶었는데 자기 질문에 어려움을 겪었대요. 이 도구가 그 문제의 해결책이 됐고 그의 열정을 발견하게 해줬죠. 십 년 후 이 도구로 이백만 명이 좋은 스토리텔러가 됐대요. 솔직히 말해서 페이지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인터페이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로그인 할게요. 자세히 보여드리진 않고 간단히 소개만 할게요. 거기서 우리가 관심 있는 게 뭔지 알려주더라고요. 보통 어디서 글을 쓰는지. 아, 다 건너뛸래요? 라고 할 거예요. 이게 바로 챗지피티 인터페이스예요. 말 그대로 이게 인터페이스죠. 알겠죠? 새 문서 만들고 업로드하거나 처음부터 시작해서 글쓰기 시작하면 돼요. 자, 이제 ProwRitingAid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ProwRitingAid로 우리의 첫 소설을 어떻게 만들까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는 여러 섹션이 있는데 일반 어휘에 없는 단어를 추가할 수 있는 사전 섹션이 있어요. 문서 섹션도 있어요. 문서를 업로드하거나 접근할 때 사용하죠. 여기 New Doc를 클릭하면 글을 빛나게 할 준비됐나요? 라고 뜹니다. 기존 문서를 올리거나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처음부터 시작해서 테스트 메시지를 작성해 볼게요. 이제 생성해 보겠습니다. 아, 보세요. 여기 예시가 있네요. 샘플을 볼 수 있게 해주는데 문법 철자가 삼십구 퍼센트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제가 받은 예시예요. 여기서 교정해 주는데 삼십육 퍼센트라고 뜨네요. 근데 삼십육 퍼센트가 뭘까요? 오류율이겠죠? 이해했어요. 프리미엄 사용을 권하는 거군요. 보이시나요? 수치가 낮을수록 좋아요. 보시다시피 에이아이로 우리 글을 교정해 주고 있어요. 꼭 에이아이일 필요는 없겠지만요. 문장을 다듬어 글을 개선할 수 있어요. 바꿀 부분을 직접 표시해 줄 거예요. 여기 프리미엄 기능인 제안이 있는데 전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는 게 좋아요. 능동태 사용을 추천하네요. 여기서 수정을 누르면 일부를 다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조정되는 거죠. 예를 들어 목표가 칠십삼 퍼센트인데 이걸 조금씩 개선해 나갈 거예요. 모든 걸 더 개선하려고 노력할게요. 자, 여기서 남은 부분을 조금 개선했어요. 여기 보면 남성, 여성 대명사도 있네요. 사전, 클리셰, 작성 가능성도 있고요. 프리미엄을 구매할 수 있는데 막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검토를 할 수 있고 검토 기능을 켜거나 끌 수도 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열다섯 개 오류를 뜻하는 것 같아요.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이 dropdown을 선택하면 십, 십오 초 안에 챕터 비평을 받을 수 있죠. 멋지지 않나요? 솔직히 말해서 의견을 계속 들어보는 게 좋아요. 음, 강점, 잠재력, 결론, 명확성, 응집력, 구성, 증거, 지원, 글쓰기 스타일 등이죠. 이게 그것에 대한 간단한 분석을 제공해요. 더 이상의 비평은 어렵네요. 요약, 스타일 평가, 스타일 개선 등을 볼 수 있어요. 문법, 즉 기본적인 쓰기 오류도 개선할 수 있죠. 이 모든 게 개선을 위한 도구예요. 글쓰기는 많지 않고 편집자용이에요. 새로 고침하면 문법 오류가 없어져요. 다시 말하기 옵션도 있어요. 제안받았다고 꼭 바꿀 필요는 없어요. 동의어 사전이 있죠. 기본적으로 비슷한 걸 좀 더 보여주는 거예요. 문장을 바꿔보고 자주 쓰는 단어도 체크할 수 있어요. 보고서도 하나로 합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걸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좀 과할 수 있지만 모든 보고서를 동시에 볼 수 있어요. 반복 단어, 에코, 중복 문구 등을 검토할 수 있죠. 도구가 꽤 직관적이에요. 이렇게 플랫폼을 쓸 수 있고 정말 흥미롭다고 생각해요. 자, Keep on Writing 에이아이를 사용해 봤으니 이제 결제 플랜을 살펴볼게요. 리뷰도 할 거니까 플랫폼에 대한 제 의견을 먼저 말하자면 우선 월 십오 달러 넘는 가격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학생들의 글쓰기에 초점을 맞춘다면 말이죠. 전문 작가용이라면 토큰과 에이아이 비용 때문에 월 삼십 달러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오 달러까지는 괜찮지만 사십 달러는 너무 비싸죠. 그렇죠? 그래도 이 도구는 정말 좋아요. 반복 단어, 맞춤법, 문체 오류 등을 잘 찾아내거든요. 글에 대한 피드백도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 알겠죠? 음, 우리가 하는 일의 구조를 볼 수 있죠. 전환, 편집 가능성 등을 측정할 수도 있고요. 즉, 우리에게 많은 의견이 주어질 거예요. 사용할 수도 안 할 수도 있지만 분명 다른 시각을 제공해 글쓰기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 게다가 다른 도구들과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하고 문서 등과 연동하면 되는데 꽤 흥미롭죠. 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보고 비용을 살펴볼게요. 실제로 가격을 정확히 맞췄네요. 십 달러예요. 제가 꽤 정확하게 맞췄죠. 그렇죠? 연간 결제하면 십 달러고 평생 이용권은 사백 달러 일시불이에요. 월간 요금제가 뭘 제공하는지 잠깐 볼까요? 무료 버전은 이 정도만 제공하고 월간 요금제는 모든 기능을 제공해요. 어, 무제한 단어 수색이, 무제한 보고서, 무제한 문구 바꾸기, 하루 다섯 번의 스파크, 즉 다섯 번의 재작성, 개선, 요약이나 확장이 가능해요. 다섯 번이 적어 보이죠? 하지만 스파크와 문구 바꾸기는 다르거든요. 고급 즉흥 스타일, 스타일 가이드, snippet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 이상의 분석 보고서, 맞춤 추천, 용어, 작가 비교, 인용문, 잠깐만요. 인용 기능도 있어요. 협업 기능, 무제한 문서 작성도 가능해요. 사실 꽤 많은 기능을 제공하네요. 아, 원고 분석 크레딧 삼십 퍼센트 할인도 있어요.
꽤 괜찮죠, 그렇죠? 연간 백이십 달러, 월간 삼십 달러라니 좀 아쉽네요. 즉 월간 구독료가 이십 달러면 좋겠어요. 연중 계속 쓸 필요 없이 한두 달만 써보고 싶은 사람들에겐 그 정도가 적당할 거예요. 음, 무료 버전을 써본 바로는 좋은 도구 같아요. 자, 리뷰를 좀 볼까요? Trustpilot 리뷰가 있나 확인해 봅시다. 리뷰 평점이 삼 점 이 점이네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게요. 오 점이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지만 일 점도 삼십육 퍼센트나 돼요. 여기 보니 문법 검토에 오류가 있대요. 연간 구독했는데 남은 육 개월 환불을 안 해줬대요. 그건 당연히 안 되죠. 그렇죠? 에이아이가 실수를 많이 한대요. 육 일 전 리뷰네요. 음, 여기서 육 일 전에 같은 날 답변을 받았는데 환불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가능하다고 했네요. 여러 번 구독 취소했는데도 계속 청구돼요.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정말 유감입니다. 구독 취소했는데도 계속 청구된다면 그 여기로 연락 주세요. 음, 적어도 고객 지원은 있네요. 네, 꽤 빠르기도 하고요. 같은 날이에요. 시간은 안 보이네요. 아니요. 하지만 같은 날이에요. 그쵸? 사월 팔 일, 구 일, 사 일, 육 일, 육 일, 육 일 전이네요. 예전엔 좋았는데 이젠 나빠졌어요. 라고 하네요. 이런 에이아이들은 자체 에이아이를 안 쓸 거예요. 아닐 수도 있지만 계속 개발 중이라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좋진 않죠. 우리가 보기에 많은 오류들이 해결되고 있어요. 그렇죠? 추천 안 해요. 돈 낭비예요. 다른 것들에 비해 직관적이지 않아요. 아이고, 정말 직관적이지 않네요. 어, 이 리뷰들이 좀, 좀 안 좋네요. 그렇죠? 비즈니스용으론 최악의 앱이에요. 그렇죠? 환불 정책도 없고요. 그래도 모든 메시지에 답변하는 걸 보니까요. 모든 메시지에 답변하는 걸 보고 있어요. 다른 의견도 좀 보고 싶네요. 근데 사람들이 만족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아마 결과에 만족 못하는 거겠죠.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좋았어요. 네? 진심으로 그렇게 말씀드려요. 여기 보니까 완벽하대요. 이 사람은 책 열 권 냈고 이 도구가 도움됐대요. 조셉 마사도 마찬가지고요. 모르겠네요. 부정적인 리뷰들도 해결책을 제시하더라고요. 좀 대부분 환불 관련인데 해결해줘도 도구 성능과는 무관해요. 그렇죠? 자, 여기 리뷰 있으니 각자 판단하세요. 이런 류의 도구들을 더 살펴봐야 할 것 같고 경쟁사도 좀 봐야겠지만 뭐 이게 다예요.